최근 서울풍물시장 유튜브 구독 이벤트를 진행했다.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우리는 채널에 바라는 점도 조사했는데 이때 엄청난 아이디어를 얻고야 말았다. 한 구독자님이 서울 풍물시장판 부루마블을 진행해달라고 요청한 것이다. 소통이 중요한 시대이니 나는 이 의견을 반영하기로 했다. 지난번 나의 배틀메이트 리리코, 아, 아니 리안님에게 같이 부루마블 한 판 어떻냐고 물어봤고 그녀는 흔쾌히 오케이를 외쳤다. 이때는 몰랐다. 웃자고 시작한 일이 얼마나 죽자고 커질 수 있는지 말이다. 서울풍물시장은 요즘 제일 핫한 시장이다. 올 여름 에스엔에스에서는 길거리 수박 주스가 인기를 끌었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엘피판을 찾으러 이곳에 왔으며 외국인들은 한국 감성을 느끼러 서울풍물시장을 찾았다.
오늘 적어보겠습니다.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서울풍물시장의 특이한 점은 색깔별로 동이 구분돼 있다는 건데 여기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은 골동품이 모여있는 초록동이다.
미션하러 가자. 와!
이유는 둘러보기만 해도 세계여행, 시간여행을 하는 느낌이기 때문이다.
어차피 오늘 패배할 건데 왜 이렇게 늦어요? 우리 오랜만에 또 서울풍물시장 왔잖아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너무 오랜만에 봤죠, 저희.
아, 더 귀여워졌다.
온 몸에 원인 모를 근육 경직 현상이 나타났다.
오랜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오늘은 뭐 하나요?
오늘 저 이거 바리바리 싸들고 온 거 보이세요?
뭐를 바리바리 싸갖고 왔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 들고 있으면서.
에, 무거워요, 무거워요.
사실 그렇게까지 무겁진 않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단 무겁긴 했다.
이거 제가 주말 동안 만든 거예요.
헉, 뭐예요? 나를 위한 선물이야? 부루마블?
서울풍물시장 버전 부루마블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근데 이게 다 빈칸인 거예요?
저희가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미션을 직접 적어서 여기에다가 붙이려고 해요.
우리의 계획은 그렇다. 각자 흩어져 미션을 적으면서 돌아다니고 적은 미션을 부루마블판에 하나씩 붙인다. 그리고 주사위를 던지고 걸린 미션을 하면서 부루마블 게임을 그냥 즐기면 된다. 단! 미션 패스는 없다.
오, 그러면은 조금 극강 난이도가 좀 높은 걸로 해야겠네. 좀 부끄러움 많이 탈 수 있는 거. 유미님 아이니까.
살살 해주세요. <laughs> 살살 해주세요, 제발.
근데 또 부끄럽다면서 은근히 또 즐기잖아.
사실 즐긴다기보다는 내 밥줄이기 때문이 더 크다.
그러면 우리 한번 올라가서 미션을 한번 다 적어볼까요?
네, 그럼 적으러 가보시죠.
가시죠!
자, 이제 두 사람의 미션 적기 현장을 살펴보도록 하자.
와, 저번에도 봤었는데 엘피가 이렇게 쫙 있어요. 양희은 선생님, 나훈아 선생님, 어? 방탄소년단 엘피도 있어. Love Yourself. 대박이다. 미션 아까 찾았어. 독수리 오형제 엘피가 있는데 독수리 오형제 엘피를 찾은 다음에 독수리 오형제 이렇게 해서 딱 포즈 취하는 거. 어때요? 오형제에서 딱 포즈 취해야 돼요. 독수리 오형제 엘피, 엘피 찾고 포즈 취하기. 우, 좋아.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하니 칼라감도 너무 예쁘고 뭔가 좋은 기운을 많이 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머, 여기 요술 램프 있어. 한번 들어봐도 되나? 살짝 들어봐도 돼요? 와, 허락해 주셨어요. <laughs> 나의 모든 소원을 다 이루어줄 것 같지 않아? 이거를 들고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를 부르는 미션 어때요? 소원을 말해봐. Genie for your dream. 소원을 말해봐. Genie for your dream. <laughs> 다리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다리 알 여기 보여줘야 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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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이렇게 백 이렇게 나오게 해서 제가 미션 적을게요. 소원을 말해봐. <laughs> 근데 여기 풍물시장 맛돌이 중 하나가 바로 소머리국밥이라고 하는데 이거 어때요? 소머리국밥을 한 그릇 하고 한 뚝배기 하실래예 이거 외치기. 나 이거 할래. 소머리국밥 완뚝하고 뚝배기 멘트 외치기. 한 뚝배기 하실래예? <laughs>
여기 풍물시장 길거리 음식이 사실 진짜 유명하거든요. 여기 수박화채가 한때 에스엔에스를 진짜 핫하게 달궈 놨었었는데 사실 저는 수박화채보다도 더 좋아하는 게 요 풍물 팥빙수예요. 요게 진짜 엄청 삼천 원이잖아요. 근데 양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요 팥빙수로 한번 뭔가 미션을 해보고 싶은데 팥빙수 하면 사실 생각나는 음악이 저희가 있죠. 저도 팥빙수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요렇게. 또 이 층 식당은 일 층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지난번에 왔을 때 빈대떡이 마침 앞에 있네요. 빈대떡 여기 진짜 맛있었거든요. 여기 갓 구워가지고 진짜 맛있게 구워주거든요. 요거 빈대떡 관련해서 미션 하나 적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풍물시장 올 때마다 되게 항상 눈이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요 자개 물품들이거든요. 자개 하면은 약간 할머니 댁에 있는 것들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 진짜 트렌디하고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아기자기 되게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요런 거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오니까 한번 요 앞에서 미션을 해보는데 요즘에 또 아이브님들의 헤야가 있지 않습니까? 헤야 춤을 추는 거로 한번 미션을 적어보겠습니다. 헤야 헤야 헤야. 아, 부끄럽다. 요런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나만 안 걸리면 되지 뭐.
어딨어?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승자의 여유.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파리파리 시대인데. 아니 어차피 오늘 패배할 건데 왜 이렇게 늦어요?
아, 패배라니요!
미션 다 적었나요?
네, 다 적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 저 진짜 대박. 진심? 진짜요?
근데 이거 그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저 멀리서 달려올게요.
던져보세요.